여러 가지로 성령 강림 주일에 대해서 설명할 수 있겠지만 한마디로 말하면 성령 강림 주일은 교회의 생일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주님께서 오시고 성령께서 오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어진 선물은 바로 교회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을 사복음서라 그러는데, 사복음서가 지나고 난 다음에 첫 번째 있는 책이 사도행전입니다. 구약에는 역사서가 열두 권의 책이 있는데 신약에는 역사서가 스물일곱 권 가운데 딱 한 권인 책인데 그게 바로 사도행전입니다. 이것을 사도들의 행한 일을 전기문 형식으로 써놓은 사도행전이라고 하는데, 다른 말로 성령의 힘을 입어서 그들이 활동했기 때문에 성령행전이라고도 합니다. 다시 말해서 사도행전, 성령행전은 무슨 역사다? 교회 역사의 시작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성령님을 통해서 교회가 우리에게 주어졌기에 엄밀하게 말하면 교회의 생일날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교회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을 구주로 고백하는 사람들의 모임을 가리킵니다. 다시 말해서 교회는 곧 사람입니다. 즉 성도들의 모임을 가리켜서 다른 말로 교회라고 한다, 그 말입니다. 그리고 성도들이 모인 곳을 교회들이 모인 집이니까 교회당이라고 하고, 또 성도들은 모여서 여러 가지 많은 일을 하지만 우선적으로 하는 게 뭐겠어요? 예배드리죠. 그래서 예배당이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교회당, 예배당이라고 하는 건 집을 가리키는 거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모아서 교회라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성령께서 우리에게 이 귀한 교회가 되게 하시고 또 연대에서 함께 연합이 되게 하신 것을 기념하는 귀한 날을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시고 감사드리는 귀한 주일로 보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런 뜻깊은 날 우리는 더욱더 우리가 온전히 하나가 되기 위해서 늘 갖고 있지만 특별히 춘계 전교인 야외 예배를 통해서 다시 한번, 아, 우리가 서로서로 소중한 존재이구나, 우리가 모여서 교회가 되는구나, 이걸 깨닫는 귀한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그런 맥락에서 우리가 간단하게 오늘 본문 말씀 가운데 육 절만 선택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교회라고 한다면 내가 한, 한 사람 한 사람이 교회예요. 어떻게 살까? 이렇게 살아야 됩니다. 한번 앞부분만 읽어볼까요? 하나님이여 내 마음을 정하였사오니. 우리가 교회 이전의 삶은 우리가 다른 방식으로 살았습니다. 다시 말해서 내가 주인된 삶을 살았습니다. 근데 이제 내가 교회가 되었다고 한다면 내가 내가 주인된 삶을 내려놓고 예수님이 나의 주인된 삶을 사는 겁니다. 다시 말해 내가 새로운 마음으로 정하고 새롭게 살기로 시작했다는 것을 얘기합니다. 정확히 말하면 내가 세례를 받은 때부터 교인이 됩니다. 세례를 받았다는 것은 내가 죽었다는 것이고 내가 새로운 존재로 살았다, 살았다 그 말입니다. 우스갯소리 이런 말이 있습니다.
좀 웃기지 않을 수도 있는데, 천국에 가서 프란시스코의 그 간증 같은데 이런 말을 했어요. 누구냐? 라고 물었습니다. 예, 저 성 프란시스코입니다. 그래? 그래? 넌 천국에 들어올 수 없는데 여기 프란시스코는 들어올 수 없어. 아, 내가 성자 소리도 들었는데요. 아니야, 빨리 가라. 얼마 후에 다시 또 죽어서 다시 갔는데 너 누구냐? 그랬더니 나 프란시스코입니다. 그래? 프란시스코는 여기 들어올 수 없어. 가라. 이게 무슨 소리지? 나중에 생각해 보니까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나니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고 누가 사는 거예요? 그리스도가 사는 거예요. 나는 누구예요? 나는 프란시스코가 아니라 나는 그리스도야. 그거 가지고 너 누구냐? 예, 저는 예수님, 예수입니다. 그랬더니 그래, 그럼 들어와라. 그랬다고 하는 얘기 있습니다. 무슨 얘기인지 이해되세요? 여러분들은 오늘부터 여러분이 아니야. 여러분은 누구요? 예수야. 내 속에 누가 살아있으니까? 예수님이요. 그러니까 속사람이 내가 나지, 이 겉모습으로 보이는 내가 나가 아니라 그 말이지. 너무 어려운 얘기입니까? 무슨 얘기인지 이해가 되시죠? 여러분은 이제 없어, 이제. <laughs> 나는 없고 이제 오직 나와 내 안에 누구밖에 없어요? 예수밖에 없어. 내 안에는 예수밖에 없는 것으로 내가 뭐 했어요? 정했단 말이야. 근데 자꾸 내 속에 누가 나와요? 내가 나와. 그것도 요즘에 내가 아니라 옛날에 이상했던 내가 나와. 그러면 내 마음을 어땠어요? 안 정했지. 내 마음은 이제 나는 이제 없는 걸로 정했다 그 말이지. 그럼 완전히 내가 예수로 내 마음을 정했다고 한다면 내가 뭐해요? 하나님을 노래하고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지요. 내 소리가 나오는 게 아니라 무슨 소리가 나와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소리가 나온다는 거지요. 그래서 내 주변에 있는 비파야 수금아 깰지어다. 새벽부터 내가 뭐 한다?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하는 것을 내가 마음을 정한 것을 어때요? 보여주는 거예요. 어떻게 보여줘요? 소리 없이 나 혼자만 조용히 보여줘요? 아니요. 여호와여 내가 어때요? 만민 중에서 주께 감사하고 문나라 중에서 주를 찬양합니다. 내가 이렇게 살기로 어떻게 했어요? 공개적으로 한다고 말이죠. 만민 중에서 문나라 중에서 나는 이렇게 살기로 했어요. 뭘 했어요? 내 마음을 정했어요. 내 마음 속에 이제 예수님밖에 계시지 않아요. 이것을 선포한다는 거예요. 그 신앙 고백이라고 하는 건 우리가 예배 드릴 때 뭐 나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습니다. 이런 이게 신앙 고백만이 아니라 모든 곳에 가서 하나님을 믿는 것을 내가 공개적으로 선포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기로 뭐 했다고요? 내가 정했다고. 내 마음을 정했다고. 왜냐하면 그 이유를 이렇게 시인은 말해요. 주의 인자하심이 어때요? 하늘보다 높으시고 진실하심은 궁창에까지, 궁창도 하늘에, 하늘에 있는 거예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거기 궁창이 있었잖아요. 하늘에.
한마디로 무한대라 그 말이지요. 우리 맨날 얼만큼 좋아 그러면 이만큼 좋아할 때 말로는 뭐라 그래요? 하늘만큼 땅만큼 좋다 그러잖아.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이여 주는 하늘 위에 높이 들리시며 주의 영광이 온 땅에서 높임 받으시기를 나는 원해요. 하나님께서 그 영광을 받으시는, 높임을 받으시는, 그 찬사를 받으시는 것이 그것도 역시 무한하기를 원해요. 그러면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께서 어때요? 사랑하시는 자들을 건지시기 위하여 우리에게 뭐 하십니까? 응답하시고 오른손으로 구원하시는 거예요. 어떤 사람에게? 그렇게 살기로 마음먹은 사람에게. 그렇게 살기로 마음먹은 사람들을 어떻게 하신다고요? 사랑하신다고요. 그래서 그 하나님께 여러분들이 오늘 다시 한번 교회 생일을 맞이해서 뭐 하자? 확실하게 내 마음을 정하자. 나는 이제 없고 누구밖에 없다? 예수님밖에 계시지 않다. 우리 교회의 주인은 누구시다? 예수님이시다. 이것을 고백하고 이것을 확인하고 이걸 더 단단하게 하는 시간이 무슨 날이다? 우리 함께 나가는, 함께 갖는 오늘 이 시간이다. 그 말이죠. 이 온전한 고백이 여러분 쪽에 넘쳐나셔서 아, 이렇게 좋은 교회를 하나님 우리 주셨구나. 이렇게 성령께서 이런 놀라운 역사를 펼쳐가시는구나. 앞으로도 이걸 펼쳐가시겠구나. 이런 교회를 계속해서 우리는 만들어 가야만 합니다. 이 일에 여러분들이 정말 앞장서서 최선을 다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